로저 페더러의 테니스 철학. 삶과 스포츠를 위한 다섯 가지 교훈. 위대한 스포츠 레전드의 지혜를 파헤치는 또 다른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테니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 중 한 명인 로저 페더러의 철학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많은 타이틀과 코트 위에 뛰어난 우아함을 넘어 그는 테니스 외의 삶에도 깊은 울림을 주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그의 명언에서 나온 다섯 가지 강력한 교훈을 함께 알아보시죠. 명언 일. 나는 항상 믿어요. 만약 정체된 상황에 빠졌다면 그것을 벗어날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요. 페더러의 첫 번째 교훈은 도전을 극복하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는 테니스에서의 연패나 인생에서의 개인적인 어려움 같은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페더러의 조언은 간단합니다. 행동을 취하세요. 전략을 반성하고 조정하며 새로운 접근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대로 머물러 있으면 문제가 더 길어질 뿐입니다. 변화는 앞으로 나아가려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명언 이. 나는 매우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힘든 순간들에서 나를 가장 많이 도와준 것 같아요. 페더러의 두 번째 교훈은 마음가짐에 관한 것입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어려운 순간을 헤쳐나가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것이 그랜드슬램 결승의 매치 포인트든 일상에서의 힘든 날이든 낙관주의는 우리를 중심에 서게 하고 초점을 유지하게 합니다. 페더러의 경력은 어떤 압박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고 더 나은 결과를 믿는 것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명언 삼. 장기적인 계획을 믿어야 하지만 단기적인 목표가 동기부여와 영감을 준다는 것도 필요해요. 세 번째 교훈은 장기적인 비전과 단기적인 목표 간의 균형을 배우는 것입니다. 페더러는 하루아침에 전설이 된 것이 아닙니다. 모든 훈련 세션, 모든 작은 승리가 그의 놀라운 경력을 쌓아 올렸습니다. 우리에게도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것이 큰 그림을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성공은 한 걸음 한 걸음씩 쌓아 올려지는 것입니다. 명언 사. 중요한 사람이 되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좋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명언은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는 페더러의 겸손함과 친절함을 반영합니다. 아무리 성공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페더러는 진정한 위대함은 업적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는 태도에서 나온다고 상기시켜줍니다. 명언 오. 성공은 목적지가 아니라 여정이에요. 결과보다 그 과정을 중요하게 여겨야 하죠. 마지막 교훈은 결과보다는 여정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페더러의 경력은 단순히 트로피를 모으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스포츠에 대한 열정, 훈련에 대한 헌신, 그리고 스포츠에 대한 사랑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인생에서는 경험, 관계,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성장이 진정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목표를 쫓는 것만이 아니라 그 과정을 즐기는 데 초점을 맞춰봅시다. 로저 페더러의 말은 테니스가 단순한 게임 그 이상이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의 철학은 우리에게 회복력, 긍정, 겸손, 그리고 여정과 목적지 모두의 중요성을 가르쳐줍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와닿는 교훈은 무엇인가요?